삼 강 일 번. 과거에는 전명구지. little이 혼자 쓰이면 거의 없는 이지 준부정어야. 그래서 유전적 압박이 거의 없었다. 뭐 하려는? Stop A from B. A가 B 하는 것을 막다지. 뭐 stop은 prevent나 뭐 바꿔 쓸 수 있지, 그지? inhibit 막다 바꿔 쓸 수 있다. 그래서 keep도 바꿔 쓸 수 있지. 사람들이 비만하게 되려는 것을 막으려는 유전적 압박이 거의 없었다. 과거에는 먹고 살기 힘들었으니까 사람들이 비만이 되는 걸 막을 필요가 없었겠지, 그지? 유전적 돌연변이들은 주어 뒤에 관계대명사가 나왔으니까 첫 번째 동사를 지나서 일단 두 번째 동사 앞까지 묶어줘야 되고 관계대명사지. 드라이브 목적어 to, 목적어가 to하게 만들다. 사람들이 더 적은 그 칼로리를 소비하도록 그 만드는 유전적 돌연변이들은, 이게 수일치를 지켜야 되지, 그지? 복수니까 were를 썼고 훨씬 덜 어, 전달될 것 같았다. 어, 후손에게 이런 의미가 되지. be 피피 수동태가 되고 수일치를 지키도록 한다. 왜냐하면 환경에서, 여기서부터 because 뒤에는 완전한 문장이 와야 되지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어, 전명구 그 구가 되겠다. 가로치도록 하고 물론 환경을 수식하는 관계부사가 있지, 그지? 왜냐하면 환경에서는 어떤 환경? where의 뒷문장은 완전해야 되지. 음식이 더 희귀하고 음식의 사냥과 채집이 상당한 에너지 outlay 하면 지출이야. 지출을 요구했던 환경에서는 이 because 뒤에 주어가 되지. 개인, 어떤 개인? 그 돌연변이, 즉 더 적은 칼로리를 소비하도록 만드는 그 돌연변이를 가진 사람은 아마 죽었을 것이다. 뭐 하기 전에? 그들이 어, 번식을 할 기회를 갖기도 전에, 즉 후손을 만들기도 전에. 즉 그 과거에는 음식이 희귀했고 어, 사냥하기가 또는 채집하기가 어려웠던 그 시기, 시절에는 더 적은 소비 에, 칼로리를 그러니까 많이 못 먹는 사람들, 한마디로 많이 먹지 못하는 사람들은 죽었을 것이다. 어, 역시 마찬가지야. 여기부터 여기까지 어, 관계대명사 that이 되겠고 돌연변이들, 풍부한 음식의 그 우리의 환경 속에서 지금 우리를 비만으로 향해서 내몰고 있는 돌연변이들은 이렇게 되지. 반면에 과거에 어떻게 지금 사람들을 비만을 비만하게 만들고 있는 현재 문제를 일으키고 있는 돌연변이들은 뭐야? 즉 과식하게 만드는 돌연변이들은 어, 그 인구 인구 속에 끼워 넣어졌다. incorporate 끼워 넣다야. 편입되었다. 즉 주제와 관련 있지. 과거에는 어, 많이 먹는 것을 막는 유전자를 가진 사람은 일찍 죽었고 자식을 퍼뜨리지 못했고 어, 반면에 어, 그 많이 먹는 유- 돌연변이를 가진 사람들이지. 지금은 비록 뭐이지만 우리를 비만을 향해서 몰아가고 있지만 예전에는 유리했을 그 돌연변이들은 인구 속에서 살아남았다.
그치? 어, 물론 어, 사정은 지금은 다르다. 그러나 문제는 뭐라는 것이다? 진화의 그 시간 척도는 매우 길다는 것이다. 즉 진화가 일어나는 그 시간의 규모는 매우 길어. 그래서 it that이야. 여기서는 어, it that의 기능이 어떻게 돼? 생략 가능한 강조가 되겠다. 강조 it that이고 물론 생략할 수 있어. 그게 단지 지난 세기에서나 쯤 지난 세기쯤에서야 비로소 또는 대략 어, 포유류의 진화의 시기에 약 영 점 영영영에서 아주 작은 시기에서 시기만 우리가 manage to 뭐뭐 하기를 해내다야. 우리의 환경을 tweak하며 변형시키다. 변형시키는 걸 해냈다. 그 우리가 환경을 변형시킨 것은 단지 지난 세기, 즉 지난 세기뿐 지난 세기여서야 여서야였고 되어서야였고 그 포유류 진화의 시기를 보면 아주 극소수의 시기 동안만 우리가 환경을 변화시킬 수 있었다. Such that하면 어, such A that B 하면 B 할 만큼 A 하게. 그리고 such that 뭐인 정도로까지 우리가 어, 그 우리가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이 whatever는 anything that으로 고칠 수 있다. 그다음 우리가 그것을 원하는 때면 언제든지 어, 먹을 수 있을 정도로 이렇게 된다. 그지? 음. 환경을 바꿀 수 있었던 것은 단지 지난 세기이고 진화의 시기에서 보면 단지 아주 극소수의 시기에 불과하다. 진화는 어, 몇천 년 가야 할 시기가 남아 있다. 됐지? 뭐 하기 전에? 그것이 현재의 현실을 따라잡을 수 있기 전에. 즉 현재의 시기를 현재 그 현실을 따라잡으려면 몇천 년이 더 필요하단 말이야. 뭐라는 현실? 온라인에서 음식을 쇼핑할 수 있고 배달시킬 수 있는 음식. 즉 이게 이, 이 current reality가 가리키는 게 뭐야? Abundant food의 시기야. 알겠지? 요게 가리키는 게 요 현재의 현실이 되겠다. 이 글의 주제는 어, 과거 그 과거에서 우리가 어, 유전적 변형을 가져올 때 유전자 유전자가 전달될 때 어, 과식하는 유전자는 어, 지금 현재까지 살아남아 있고 그 사람들에게 지배적인 유전자야. 그래서 어 그래서 비만을 막 그러니까 비만을 막는 유전자가 우수, 우세해지기 위해서는 앞, 앞으로도 몇천 년이 더 필요하다는 내용이 되겠다. 그지? 이렇게 참고해서 주제를 우리말로 정리해 보도록 해라. 다음.